이슈 또 이슈 정순영 기자와 함께합니다. 정청래 최고위원의 막말에 새정치민주연합이 사태를 수습하고 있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지난 팔 일이죠.
네.
이 새정치민주연합 최고위원회에서 어, 그 발생이 됐던 이 갈등 국면이 점점 커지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.
네.
당시에 주승용 의원이 친노 패권주의에 대해서 문재인 대표의 답변을 요구하자 정청래 의원, 위원이 공갈치는 것이 더 문제가 아니냐라면서 맞받아치면서 이 사퇴, 에, 폭탄 발언까지 던지면서 아주 갈등이 커진 상황이었었는데요.
네.
이에 대해서 오늘 또 다시 한번 최고위원회가 열렸습니다. 하지만 이 위원회에서는 주승용 위원과 그리고 정청래 위원은 불참한 채 문재인 대표가 참석을 해서 멘트를 남겼는데요. 문 대표는 이날 그 회의를 통해서 에, 새정치민주연합이 부끄러운, 부끄러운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였다라면서 현재 성의 있는 노력을 진행 중이다라면서 앞으로 갈등이 봉합될 수도 있다라는 힌트를 주기도 했습니다.
네. 네, 이 사과로 화해가 이루어질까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승용 의원은 여전히 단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요.
네, 맞습니다.
네.
문재인 대표가 아무리 십고초려를 해도 절대 다시 돌아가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 또 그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청래 의원 역시 절대 사과할 수 없다라는 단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.
네. 네.
이 주승용 의원과 정청래 의원 두 사람의 갈등이 새정치민주연합으로 크게 번지고 있는 상황인데요. 하지만 이에 대해서 오늘 이종걸 그 원내대표는 정청래 의원 본인이 가장 괴로워하고 있다라면서 아마 시간을 조금만 더 주면 정청래 의원이 사과를 하지 않을까 싶다라면서 두 사람의 갈등이 어느 정도 좀 수습 사태, 수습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다라는 그런, 어, 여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. 또 당시에 그 정청래 의원과 주승용 의원이 그 갈등이 일어난 자리에서 노래를 불러서 또 논란이 일기도 했었죠. 유승희 의원은 또 이날 최고위원회의에서 제 의도와 달리 심려를 끼쳐드려서 죄송하다라는 그런 그 사과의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.
네. 이 정도면 이 새정치민주연합 당에도 타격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
맞습니다. 사실 이번에 주승용 의원과 정청래 의원이 두 사람이 합의를 하고 다시 화해를 한다고 해도 이번 그 새정치민주연합이 받은 타격은 쉽게 봉합이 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
네.
사실 그 국민들과 그리고 그 매체 앞에서 모두들이 보고 있는 앞에서 의원들이 싸움을 벌였기 때문에 사실, 어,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나 마찬가지인데요.
네.
때문에 그 타격을 입은 새정치민주연합의 이미지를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인 상황입니다. 특히 두 사람이 그 사과를 하고 문재인 대표가 직접 나서서 그 사과의 말을 남겼기는 했지만은 하지만 당시 발언에 대해서 수습하는 것일 뿐 새정치민주연합의 내용을 갖고 있는 내부 갈등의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지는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.
어, 다, 어, 이날, 그, 이날 그, 어, 열렸던 그 최고위원회에서는 특히 문재인 대표 빼고는 나머지 최고위원들이 모두 아주 조용했다고 합니다. 사안이 사안이니만큼 말을 아낀 것으로 보이는데요.
네.
일단 그 새정치민주연합 일단 갈등을 봉합하고 다시 단결된 모습을 보이겠다라고 밝혔으니까요. 이번에 두 의원 얼마나 화해를 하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다시 한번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.
네, 문재인 대표는 이번 사건과 관련해 정제된 톤으로 발언을 해주시길 부탁드린다고 각별히 당부를 했습니다. 논란을 자초한 최고위원들을 향한 경고로 해석됩니다. 앞으로 야당이 내부의 문제를 스스로의 반성으로 잘 해결해 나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